장시간 이렇게 많은 깨달음이 있죠? 예. 오늘은 이제 그 각 방에서 이제 오늘 같이 교재들 나누시면서 충분한 이제 수면 잘 취하시고, 내일 여기서 7시 40분까지 가능하면은 가방 다 싸갖고 일로 오셔도 좋습니다. 다 싸놓고 그리고 차 타고 내려가서 식사 8시에 거기서 식사하고 올라와서 9시에 폐예배 드리고 사우나는 오늘 했기 때문에 폐예배 마치고서는 각자 또 이제 처해져 있는 교회로 또 몇 분들 또 남아서 또 우리 또 회의할 게 있으니까 남으신 분들은 좀 남으시고, 그렇게 해서 내일은 일과가 그렇게 됩니다. 이제 오늘 이제 올라가셔서 하는데 좀 지금 좀 변동된 게 있어요. 장성동 목사님 어디 계시죠? 장성동 목사님, 정성동 목사님 성폭행을 했습니다. 정인데 장이라고 했어요. 성을 폭행했어요. 김종기 저하고요. 그 다음에 최선 목사님하고 강경구 목사님, 딴 분들이 사정이 있어서 가는 바람에 이쪽 방이 비니까 우리 한꺼번에 또 우르르 있는 것보다는 목사님하고 저하고는 이쪽 두 분만 계셔서 또 무섭대요. 두 분 쓰기가. 그러니까 제가 있어야지 된대요.
오늘 나랑 잘라고 그러는데.
근데 그럼 걸로 와요. 같이 와요. 네. 덤빌리면 덤벼. <laughs> 웃자고 하는 얘기고요. 그래서 네 명이서 이게 좀 쓸 수 있도록. 왜냐하면 방에 두 분만 주무시는 그래서 목사님 그렇게 저하고 아니까. 예. 그렇게 해서 편히들 쉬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